종잣돈 150만 원으로 시작을 하셨는데 지금 자산이 어떻게 되세요?
네. 지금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한 30억 정도 있었고, 이제 올해 이제 투자를 다시 시작을 하면서 지금 자산은 30억까지는 안 되더라도 이제 그래도 한 수십억 정도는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돼요.
20억에 30억 사이 정도 되시는 거예요.
아, 네네네. 예.
그러면 그걸 얼마 만에 그 정도 자산을 만드신 거예요?
제가 이제 암호화폐를 시작한 게 거의 한 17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거의 한 6년 만에 이제 진행했었고, 이제 <laughs> 네.
6년 만에 30억이요? <laughs> 와. 근데 그렇게 이렇게 많이 변하고 있는데 그 변하는 시장 속에서 사고 파는 그런 기준이 있을까요?
이게 저는 이게 사고 파는 기준이 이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경우는 가치가 있고 아니면 어떠한 뭐 정책적인 어떠한 이슈로 인해 가지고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이렇잖아요.
네.
근데 이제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는 저는 흐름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흐름이 있고 떨어지는 흐름이 있는데 이 흐름 이제 파도를 잘 타고 있을 때 그 올라가는 파도에 잘 타고 그다음 떨어지는 파도에 잘 내린다라는 개념인데 이게 참 어려워요.
너무 어려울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어렵지만 이 그 심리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하면 어떻게 보면 쉬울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거 좀 구분할 수 있는 좀 객관적인 지표 같은 게 있을까요?
있죠. 이제 그 암호화폐 공포지수라고 이제 구글에 이제 쳐보면 나오는데, 이제 암호화폐 공포지수가 이제 극단적인 공포가 되었을 때, 이제 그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짜 이제 엄청 힘들다라고 많이 하고 이제 엄청 심리적으로 멘탈이 바사삭되는 시즌이잖아요.
네.
그때 이제 사는 걸 이제 그때부터 시작을 하는 거고요. 분할 매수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코인에 대한 가격이 올라서 극단적인 환희가 올 시점이 와요.
네.
극단적인 환희가 올 시점이 오면 그때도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점점 이제 좀 점진적으로 분할 매도를 이제 진행하는 거죠.
매도. 그 환이라고 하는 거는 많은 사람들 입에서 코인 이야기가 오락내리락 하는 시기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이제 지하철에서 코인을 보고 있거나 <laughs> 아니면 학교에서 이제 학생들이 코인을 보고 있거나 아니면 커뮤니티에서 내가 <laughs> 네, 커뮤니티에서 이제 가자 막 외치고 내가 요번에 벌었던 게 이제 이렇게 되어 있어 이러면서 이제 그 갤러리에 수익 인증, 열심히 수익 인증하고 또 나조차도 캡처를 맨날 해요.
학생들이요? <laughs> 수익 인증. 네. 자랑하고 싶으니까, 네.
네, 매일매일 캡처하면서 아, 나의 돈이야. 후훗 이러면서 또 자고 일어났는데 나의 돈이 조금 더 불어났네? 이때부터 저는 이제 매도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매수 매도를 하는 시기가 따로 정해져 있나요? 만약에 매수를 한다고 했을 때 이렇게 지표가 좀 좋지 않으면 그냥 매수를 하는 건가요?
지표보다는 저는 제일 먼저 보는 거는 공포지수가 먼저 낮아져 있으면 그 다음에 지표를 봅니다.
네.
그 지표에서 바닥 신호가 나오고 바닥 시그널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매수를 계속 진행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죠.
음. 그러면 시장을 계속해서 유의 깊게 보고 있어야 되겠네요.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 이제 큰 관점에서 보면 될 것 같아요. 큰 관점에서는 1년에 1년에 딱 두 번만, 딱 두 번만 사는 거죠. 네.
시그널이 두 번밖에 안 오는 건가요?
네네네.
아, 야, 이제 너네 코인 좀 사야 돼 하는 시그널을 보여주는 거죠.
네네네네.
혹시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 사야 될 시점인가요?
지금 저는 일단은 현금이 거의 없습니다.
네. 아, 그럼 이미 다 사셨다는 거네요.
<laughs> 네. 네네. 지금 다 사놨고, 지금 이제 앞으로 이제 좀 더 좋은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지금 직장인분들이 만약에 투자를 한다고 한다면 좀 어떤 걸 유의해서 투자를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저는 생각할 때 암호화폐는 나중에 한 99% 이상은 이제 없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99%가 없어진다.
네네네.
네.
이제 그렇게 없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제 암호화폐는 이제 좀 뭔가 펀더멘탈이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사업성을 가지고 있고 또는 이제 비트코인처럼 그냥 전통적으로 내가 암호화폐 하면 이꼴 비트코인이다라고 하는 그 비트코인이잖아요.
1등이네요. 네.
1등을 노려야 된다.
아,
그래서 저는 생각할 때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절대 대출해가지고 투자하지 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냥 매일매일 한 2만 원에서 3만 원 정도 이제 커피값, 뭐 밥값, 기름값 요 정도만 아끼어가지고 투자만 해도 충분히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럼 지금 혹시 코인 종류가 몇 가지 정도 있는지 알 수 있나요?
코인 종류가 대략 1만 개 정도 됩니다. <laughs> 네.
1만 개요? 1만 개면 여기서 거의 다 99%가 없어진다고 하면 이전 시기 때보다 지금 많아졌다시피 또 이후에는 추후에는 몇 년, 수년이 지나고 나면 더 많아지고 결국은 그걸 다 쓸 수는 없을 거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제 암호화폐가 2010년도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이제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그 비트코인이 계속 지금까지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전에도 14년도 때 존재했던 암호화폐도 있고 16년도, 17년도 때에도 존재했던 암호화폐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업비트나 이런 빗썸이나 이런 암호화폐 거래 사이트에 가보면 예전에 있었던 암호화폐가 지금 사라져 있고 없어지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상장 폐지가 당해 있거나 아니면 뭐 정부 규제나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없어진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가 이제 그 앞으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암호화폐가 있을까 하는 그런 의문도 있는 거죠.
아, 혹시 상폐가 되는 이유, 상장 폐지가 되는 이유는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이제 다크코인이라고 하잖아요.
네.
뭐 마약을 산다든지 아니면 뭐 이 코인을 통해 가지고 이제 해킹을 하고 난 다음 해킹 자금을 이제 넣어 놓는 코인이라든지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다크코인이라고 하고 있는데, 네네.
네. 아, 악용을 하는 거네요.
그런 다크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암호화폐 생태계가 좀 너무 엄청 개방적으로 돼 있고, 이제는 좀 정부가 이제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돈 세탁을 할 수 있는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는 없어지고 있다. 예, 이런 것도 있고, 또는 이제 뭐 이런 상업성이 없거나 아니면 개발이 안 돼가고 있고, 개발이 멈춰져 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다 없어지는 거죠.
아, 네. 음, 음. 아, 그럼 지금 6년 동안 계속해서 코인 투자를 해오셨는데, 그럼 지금까지 평균적으로 봤을 때 거의 1년에 두 번씩 정도 매수를 하신 건가요?
네. 그 예전에는 이제 뭐 커피값 밥값만 아껴가지고 이제 계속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계속 했었었고요.
네.
그러고 이제 한번 이제 큰 하락장이 한번 온다고 하면 그때 이제 좀 더 시드를 투자해가지고 공격적으로 이제 진행하는데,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그 사업을 하고 있지만 영세한 <laughs> 사업자거든요.
공격적으로.
그래가지고 어차피 월급을 받으시는 분들이랑 똑같은 그런 돈을 벌면서 그냥 투자를 하고 있는 입장이라서 큰 돈을 투자하지 못했고, 그냥 매일매일 그냥 소액으로서 이제 투자를 하고 있고, 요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이제 1년에 두 번씩 투자하자. 이런 식으로 많이 바뀌어놨습니다.
음. 이게 주식이랑은 다른 게 시장이 24시간 동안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혹시 그럼 24시간 동안 계속해서 창을 보고 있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이게 암호화폐가 주식이랑 좀 다른 게 이 24시간 365일 동안 계속 봐야 돼요.
그러니까요.
그게 좀 힘들어요. 이게 힘들고 한데, 그렇지만 이제 내 자산을 지킨다고 하면 또 이제 암호화폐 좀 어떻게 보면 목숨을 걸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거의 매 시간을 보죠. 직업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월급을 이제 받고 계시는 샐러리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많이 못 보시니까 이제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투자에 대한 스타일을 조금 바꿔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죠.
어, 순자산에 30억 정도가 있었어요.
네.
그런데 갑자기 장이 안 좋아져가지고 마이너스 20%를 맞게 되면 6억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생활을 할 수가 있나요?
아, 네, 당연히 가능하죠. 이게 그 암호화폐를 내가 믿고 있는 사람으로서는 이 정도의 하락은 나는 상관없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어.
저도 지금 마이너스 한 10억이 넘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크게 뭐 그런 멘탈도 뭐 나쁘진 않고 그냥 이제 올라가겠지라고 생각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아, <laughs> 그 지금까지 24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제일 많이 떨어졌던 적이 몇 프로 정도예요?
<laughs> 네. 네, 그 경우는 제가 이제 18년도, 19년도에 겪어봤는데 <laughs> 예, 비트코인이 2,800만 원까지 올라갔던 비트코인이 이제 나중에 300만 원까지 떨어졌던 적이 있어요.
아, 네. 2,800에 300만 원이요?
네.
와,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이 그 정도로 떨어졌으면 알트코인은 어떻게 됐냐면, 예를 들면 내가 1억을 가지고 있다. 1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500만 원이 된 겁니다.
거의 없어진 거네요.
네, 고향 앞으로 그냥 다 간 거죠. 네.
와, 또 어떻게 다들 버티셨나요, 진짜?
네, 그때 같은 경우에는 저도 힘들었고, 사실 뭐 저도 힘들고, 이제 다 암호화폐 투자하고 있는 종사자들도 전부 다 힘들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편으로 이런 생각했죠.
와,
아, 비트코인 300만 원이면 내가 비트코인을 조금 더 돈을 모아서 사면 내가 비트코인 한 개를 더 살 수 있네? 라는 생각에 저는 그냥 그때 같은 경우에는 알바도 하고, 이제 사업을 하고 있었지만 저녁에 알바 같은 것도 하고 노가다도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러면서 돈을 모아서 비트코인 샀죠.
아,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하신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나도 지금 늦었지만 참여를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으십니다.
음,
그러면 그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일단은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뭐, 제가 여기서 암호화폐가 좋다 하면 여러분들은 대출을 해가지고 또 들어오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예.
네.
사실 이제 따지고 보면 이 대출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새로운 투자에서는 대출이 또 빼놓을 수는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다르게 생각하면 여러분들은 음식점을 창업할 때는 음식에 대한 맛의 연구도 하시고, 그 다음에 회계에 대한 연구도 하시고, 뭐 여러 가지 공부를 많이 하시는데, 투자를 하실 때는 대출을 했을 때는 지표도 배우고, 그 다음 여러 가지 암호화폐나 이런 주식이나 여러 가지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그때 들어오셔야 되는데, 그냥 무작정 대출해가지고 비트코인만 사고 그냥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사실 그런 걸 좀 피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드리고 싶은 조언 중에 하나고요.
네.
그냥 차라리 그러지 마시고 그냥 암호화폐를 아시면서 그냥 매일매일 작은 돈들을 모아가지고 계속 투자를 하시다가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암호화폐 공포지수에서 극단적 공포가 나오면 그때부터 한 두 달 동안은 그냥 계속 조금씩 조금씩 매집을 해서 그 암호화폐가 이제 또 극단적 환희가 나왔을 때 그때 그냥 매도하시는 게 어떻나라고 생각을 하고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그럼 따로 공부를 할 필요는 없나요?
공부는 무조건 해야죠. <laughs> 공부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투자를 한다는 거는 창업을 하는 거랑 똑같아요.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꼭 공부를 하시고 적립식 투자라도 무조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